안녕하세요. 여러분 신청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굉장히 어려우셨죠. 촬영이라는 게 좀 어렵긴 하더라고요. 근데 자기의 모습을 보게 된 어떤 동기가 되지 않으셨을까? 용기죠. 대단하셨 것 같아요. 총 여섯 분이 참여를 해주셨어요. 원래 다섯 분이었는데 한 분이 아, 나도 하겠어 하면서 <laughs> 너무 감사드리고 용기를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이 영상을 오픈하게 또 해주셨어요. 그래서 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찍느라 고생 많이 하셨고요. 그리고 자, 제가 이제 편집을 해서 각자 드렸었는데 여러분들에게 좋은 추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유월 이벤트 영상 한번 보시죠.
왜 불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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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발을 벌려 나를 꼭 안아줘. 저 푸른 바다 밑 파란 물결 속에 떠다니는 외로움, 누가 날 불러 여기까지 왔는지. 더 이상 나도 날 사랑할 수조차 없다는 걸 아는데 뒤에서 나를 부르는 건 누구야. 다가오지 마. 그럴 수 없어. 날 내버려둬. 다시 생각해. 그 누구도 날 진정 사랑해준 사람 없었어. 꿈이 없어. 숨을 찾아봐. 날 잡은 건 너의 실수야. 나보다 더 좋은 여자 얼마든지 있는데. 왜 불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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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간이 아닌 영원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을 원해. 왜 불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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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발을 벌려 나를 꼭 안아줘.
다가오지 마. 그럴 수 없어. 날 내버려둬. 다시 생각해. 그 누구도 날 진정 사랑해준 사람 없었어. 꿈이 없어. 찾아도 날 잡은 건 너의 실수야. 나보다 더 좋은 여자 얼마든지 있는데. 왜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왜 불러. 순간이 아닌 영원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을 원해. 왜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왜 불러. 두 팔을 벌려 나를 꼭 안아줘. 그렇게 우린 시작했고 결혼하기로 했어. 저 바다가 너를 내게 보내준 거야.
처음에 영상 찍으실 때 한 번에 또 안 끝났죠? 예. <laughs> 음, 영상을 보는 내내 좀 감동적이었어요. 그죠? 아, 여러분들이 제가 한 촬영한 영상을 가지고 정말 열심히 운동을 하고 계시는구나 이런 생각 많이 들었고요. 어, 좀 뿌듯한 그리고 감동적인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답니다. 어, 여러분 다 의리로 해주셨다는 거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여러분, 네, 의리죠. 네, 사나이 의리죠. 음. <laughs> 칠월 이벤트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영상 선물을 받고 싶다 요청하시고요. 저는 이제 아시죠? 저는 이제 박소통인 거, 예. 소통의 어, 아이콘이니까 <laughs> 그만해. 소통의 아이콘이니까 여러분
카톡, 카톡이요. 저는 카톡으로. 알겠죠? 카톡으로 저한테 연락 주시면 이벤트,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 웬만하면 수령합니다. 자, 박소통이니까요, 여러분.
접수를 받고 있습니다. 칠월 접수는 카톡으로 말 걸어 주셔야 돼요. 그리고 어떻게 이게 운영이 되는 건지, 음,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하고 얘기를 나누시고 그 다음에 밴드에 가입하시는 게 중요해요. 바로 밑에 링크로 들어와서 밴드에 바로 하시면 안 돼요. 왜냐하면 밴드에 바로 가입을 하시면요, 어, 저랑 소통을 아예 못해요. 왜냐하면 채팅을 할 수가 없거든요, 밴드 내에서. 음, 그래서 어, 제가 수락을 못 눌러요. 예, 밴드에 이렇게 링크해서 들어오고 싶어도 예, 제가 못 눌러요. 그러니까 카톡으로 꼭 문의를 주셔야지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.
칠월에 각오하고 열심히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, 그리고 홈스피닝 하나를 이용하실 때 단체톡이 있어요. 단톡이 있어서 거기에서 어, 좀 인증샷을 올린다든지 내가 어, 얼마 얼마 탔어. 홈스피닝 이야기에서도 이제 체크를 하고 있지만 단톡에서도 그런 부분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아무 말도 안 하셔도 돼요. 그 남이 어, 타는 거를 보면서 아, 나도 해야지 이런 마음이 들 수 있거든요. 조금 더 자기 마음을 좀 어, 이렇게 푸시할 수 있어. 음, 그런 것들을 좀 이용하시면 좋아요. 네. 스스로 잘할 수 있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돼요. 이게 뭐 필수 사항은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용하실 수 있는 부분들을 충분히 이용하시고 저한테 안내를 받으시면 좋겠어요. 음. 한 연령대에 치중되지 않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. 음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음원을 저한테 좀 알려주시면 제가 음, 그걸 반영해서 안무를 짜거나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취향을 조금 알려주시면, 힌트를 주시면 수업 구성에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